사고 발생 약 8시간 전 나의 평화로운 아침이었다. 아침 8시에 일어나서 택배깡 하는데 사건의 원인이 뭘까요? 바로 비 때문입니다. 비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예? 어떻게 된 거냐면 룰루랄라 수업 끝나고 기숙사 가려고 내려가고 있었어요. 근데 뭐예요? 내리막 언덕이에요, 언덕. 근데 비 오잖아요? 그럼 뭡니까? 넘어졌어요. 그러면 넘어진 게 뭐 대수야? 일어나면 되지 라고 했지만 안 됐어요. 왜요? 못 일어나니까 발목이 부러졌거든요. 못 걸으니까 구급차 불러서 응급실 갔어요.
삐용 삐용 삐용. 왜?
<laughs> 근데 오늘 당장 수술이 안 된다네요. 내일이나 다시 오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고 저는 본가로 넘어갔어요.
다리 부러지고 먹는 죽.
저희 엄마가 만든 게 아니고 당연히 본죽입니다.
냥.
그리고 고양이도 오랜만에 봤어요.
냥냥냥냥. <laughs> 맛있다. 이게 된 건가?
다리를 어떻게 놓잖아 아프고 불편합니다. 당연하지. 야옹이 최고.
응.
죽 먹고 누웠어요.
소스를.
누워도 아파요? 감각이 있어요. 아픕니다. 아, 이거 뼈 붙는 데까지 두 달? 두 달은 더 걸린다. 나 콘서트 가기로 했는데. 아, 좀 미치겠. 하지만 아직까지 마인드는 좀 긍정적이었다. 나한테 이런 경험이, 살다 보니 이런 경험도 물론 안 좋은 쪽이지만 그래도 좋은 경험. <laughs> 좋은 경험. 수술비가 얼마 나올지 걱정이고 이걸 위해 돈을 모았나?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뼈가 골절됐을 당시에는 어이가 없었어요. 그리고 수치스러웠어요. 그냥 너무 웃기게 넘어져 있었어가지고. 그리고 어차피 부러진 건 티도 안 나잖아요. 비련의 여주인공인 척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시선을 받을까 봐 쪽팔렸고 응급실 것도 구급차 타고 갔는데 어이가 없었어. 그냥 이 상황이 웃겼어. 이게 무슨 경우야? <laughs> 어이가 없잖아요, 솔직히. 한 번 넘어졌다고 뼈 부러진 게. 뼈는 다양하게 부러질 수도 있는 거지만 웃겼다. 그 상황이. 그냥 이 상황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끝까지 감정은 쉴 수 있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참 인생이 덧없다, 허무하다. 넘어진 거 한 3초만 일어난 일인데 이런 3초 동안에도 별의별 일 다 일어난다. 죽는 것도 한순간에 죽을 수도 이런 생각.
부러져 보니까 인생의 뭔 쓴맛을 알게 됐습니다.
닥치고 잘게요. 아무튼 다리 부러진 사람 1일차 이러고
다음 날 아빠 연가 내고 같이 병원 가는 중입니다. 병원 안 간지 10년도 더 된 건강한 몸이었지만 한순간에 내 세상이 무너졌고요. 엑스레이 찍은 결과 양쪽이 다 부러졌다고 하네요. 이런 큰일이네. 붓기 빼기 위해 입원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로 입원을 해줬어요. 눈물 한번 닦아주고 밥도 열심히 잘 먹어줍니다. 병문안 와준 친구가 밥 안 먹고 와서 보고자 밥 줬어요. 그리고 <laughs> 음료수랑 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병원밥 잘 먹기.
올해 학생이라고 지금 온라인 강의를 챙겨 듣습니다. 저거 사실 듣는 것도 아니에요.
제 다리가 지금 이렇게 됐고 지금 손에 보시면은 주사 바늘이 있고요.
바늘이 아니고 주사 자국이 있고요.
또 이 팔에도 주사 바늘 있어요. 주사가 아직 그냥 꽂혀져 있어요. 링게를 언제나 꼽을 수 있게. 친구가 놀러 왔네요. 무슨 말 하는지 들어나 볼까요?
근데 그거 세븐일레븐에만 판대. 진짜? 어, 좀 이따 한번 가봐야겠다. 그거 내가 내일 있으면 내일 먹어보고 후기 남겨줄게.
그 협회에 가입을 해야지.
그리고 이제 너 수술 들어가기 전에 의사쌤한테 한 통 드려야지. 집중 클린징.
내가 하기 싫으면 가는 거야.
야, 부작용이 있으면 어떡해.
보내는 거야.
내가 하기 싫으면
이거는 참 슬프게도 한 발밖에 못 쓰는 환자의 브이로그입니다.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열심히 일어나 봅니다. 뭘 챙기러 가냐? 궁금하죠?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 안 그래도 제가 비타민 D 수치가 20 이상이 정상인데 12밖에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미쳤죠? 근데 여러분, 20대 분들, 지금 20대 분들은 저랑 똑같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다들 햇빛 많이 보세요. 아니요, 사실 햇빛은 상관없다고 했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약 비타민 D 많이 드세요. 음식 가리지 마시고요. 편식 좀 하지 마시고 햇빛 좀 보시고 저처럼 되지 마세요. 그리고 할머니들이 막 먹을 거 엄청 많이 주셨다. 발가락 움직이라 그래서 열심히 움직이는데 엄지밖에 잘 안 된다. 미치겠다. 그러다 갑자기 제가 새벽에 쥐잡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뭐예요? 대망의 수술 D-1. 항생제 검사를 했어요. 이거 겁나 아픕니다. 그리고 오늘도 왔던 친구가 하는 말. 웃긴 썰. 그 엘베 간호사랑 같이 탔는데 내가 수술하면 보통 몇 시간 후부터 밥 먹을 수 있어요? 했거든? 근데 <laughs> 땡땡땡님 같은 경우엔 이랬어. 뻔질나게 들락날락거리니까 나만 봐도 이제 내가 니 찾아온 거 아는 듯. 그리고 수술 디데이가 됐습니다. 수술복으로 갈아입어줍니다. 그리고 수술이 이렇게 됐대요. 그리고 수술을 한 날에 친구들이 왔습니다.
브이로그 찍어야겠다. 브이로그 브이로그.
저 수술했는데 진짜 개 아파가지고 하루 종일 울고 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지금 예성이의 병문안을 왔고요.
그러다가 애들 갑자기 오니까 창피해져가지고 또 눈물 쏙쏙 들어가고 쏙쏙.
모르겠는데? 지금 예성이의 상태는 굉장히 죄송한데요. 저 어딜 찍고 계시는 거예요? 각도를 잘 맞춰주셔야죠.
N번 방향이.
발언 보소. 야이가 배고픔이란 걸 할까요? 아, 배부름이구나. 배고픔.
저희 면회 시간이.
뼈 빨리 붙으라고 1리터 우유 사와준 친구들.
고마왕.
이걸 줄까봐! 아니, 이 명품 가방 줄까봐. 아, 잡아 당겨서 보내요.
띵띵 부은 발. 그리고 제가 잔나비 콘서트 갈라 했는데 결국 못 가서 결국 친구 줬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이렇게 글을 써줬네요. 참.
수술 후 빨리 붓기 빼야 돼서 다리 열심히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병원 생활하시는 분들 무조건 핸드폰 거치대 가져가세요. 이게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아시겠죠? 이거 아이패드도 있으면 좋아요.
어우, 손 시려워요.
그거 놓기면 안 돼. 아이스가 놓고 있잖아.
<laughs> 그러네, 다 녹았다 옆에.
왜 추워요? 조심하세요.
응. 맛있대.
여기 앉아. 진하지?
응.
눈 땡글던데?
어, 진짜 진해.
어떤 거요?
어떤 가게요? 편의점?
뭐 살려고요?
한 사다 드릴게요. 뭐 사다 드릴까요?
어떤 거요? 우유하고 우유 두 개하고 네.
흰 우유?
응, 흰 우유하고 카스테라. 여기 있을게.
왜, 아니 왜 여기 안 돼?
아니에요. 운동하세요, 운동. 운동하시고 그냥 편한 대로 들어가시고 저희가 갖다 드릴게요.
저희가 갖다 드릴게요.
개웃긴 게 나 처음 보셨잖아. 다들 나한테 되게 거리낌 없이 뭐 시키시고. 근데 이런 분위기가 좀 정겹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기브스에 창문 내러 갔습니다. 이렇게요. 아, 징그러. 그리고 친한 이모가 갑자기 퇴원을 하셨어요. 하나 둘씩 떠나갑니다. 저도 이제 곧 가야죠.
저걸 왜 지나가는 애한테 보여주는 거야?
보여준 게 아니고 그냥 하는 거지.
사장님이 그 뭉치 너한테 안겨줬어?
어. 아, 뭉치 아니라고 몇 번 말해.
뭉치가 더 잘 어울려 약간.
아니야.
집에 가서 혼자 잘 지낼 수 있어?
아, 집에서? 똑같지 뭐 그냥. 화장실만 힘들 거지. 그거 말고 없어? 야옹이 있고.
야옹이 다리 뛰어들면 어떡해?
그러지 않아.
그럼 어떡해?
퇴원 하루 전. 와, 김치볶음밥 진짜 맛있더라고요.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김, 근데 여러분 병원에 김이 필수예요. 병원밥 드시는 분들 김을 무조건 가져가셔야 합니다. 알겠죠? 저 빼고 다 있더라고요.
퇴원하기 하루 전에 아이스크림 들고 병문 하나 준 girls night.
그리고
Girls night 하는데 웬 아저씨 등장.
완전 줄줄이 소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독을 받고 퇴원을 하기 전에 밥을 한 번 더 먹어줍니다. 그리고 진짜 집에 왔어요. 그럼 이렇게 병원 일기 끝!